자, 그럼 이번에는 세상에서 가장 작은 드론을 한번 볼까요? 벌을 닮은 로봇이라고 해서 로봇비라고 불리는 건데요. 하버드 대학을 대표하는 로봇이기도 합니다. 공기 중에서는 물론이고 물속에서도 자유롭게 움직이고 최근에는 풀잎에 붙어서 쉬면서 전력을 아끼는 수준까지 진화했습니다. 손병산 기자입니다.
무게 영 점 일 그램, 실제 꿀벌만큼 가볍고 작은 비행 로봇 로보비가 날다가 나뭇잎에 착 달라붙습니다. 날갯짓을 멈추고 쉬는 겁니다. 정전기 발생 원리를 적용한 패치를 달아 유리든 나무든 달라붙는 건데 과거 쉬지 않고 날 때와 비교하면 전력 소모량이 천분의 일로 줄었습니다. 지난 이천구 년 하버드 대학은 날개를 다 펴도 삼 센티미터에 불과한 세상 가장 작은 비행 로봇 개발에 착수했습니다. 훗날 로보비로 명명된 이 로봇은 개발 초기만 해도 곤두박질만 치는 실패작에 가까웠습니다. 날갯짓을 초당 백이십 번으로 늘리고 좌우 날개를 다르게 움직이는 능력까지 갖춘 끝에 사 년 만에 비로소 제자리 비행과 상하 좌우 이동이 가능해졌습니다. 이후 자연 상태의 바람을 극복하기 위해 풍동 실험이 진행됐고 작년에 물속으로 잠수해 날개를 프로펠러처럼 움직이며 수영하는 단계로 진화했습니다.
Not all of them work the first time. In fact, quite the opposite. You learn a lot more from, from the failure of these devices.
학술지 사이언스에 실릴 만큼 그 진화가 주목되는 로보비. 연구진은 큰 로봇이 투입되기 힘든 복잡한 재난 현장에서 효율적인 수색 활동을 할 수 있도록 성능을 계속 향상시킬 계획입니다. 엠비씨 뉴스 손병산입니다.